젊은 세대의 어둠, 노인을 위한 조직 스토킹의 실체와 충격적인 진실. 젊은 세대의 어둠, 노인을 위한 조직 스토킹의 심각성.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감시하고 괴롭히는 체계적인 행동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해자들은 특정 피해자에게 집중되며 경기장을 구성하는 사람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대규모로 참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노인을 포함한 여러 이웃과 동네 주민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들의 의도는 피해자를 깊은 심리적 고통에 시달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피해자의 괴롭힘 경험. 피해자는 일상생활 내내 지속적인 괴롭힘과 불쾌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변에서 잦은 속삭임과 큰 목소리로 비난을 받게 되고 죽어라는 외침과 함께 상스러운 욕이 쏟아지는 상황을 겪습니다. 특히 공원이나 인천공항처럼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에서는 이러한 공격이 더욱 두드러집니다. 뿐만 아니라 아랫집이나 윗집에서는 특수 장비를 통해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언어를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이를 통해 피해자는 심리적 압박을 느끼게 되고 일상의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은 사회적 통제의 일환인가? 조직 스토킹은 단순히 피해자 하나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 현상은 더 깊은 사회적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으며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가 무의식적으로 통제를 받고 있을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이미 이 체계의 일부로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으며 이들은 사회적 바람직함을 잃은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렇듯 누가 이들을 조종하고 왜 이러한 방식으로 사회를 조작하려 하는지에 대해 깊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현재 피해자들은 뇌파 생체 실험 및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자유의지를 박탈당하거나 심지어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행동입니다. 이러한 기술은 피해자가 느끼는 고통과 괴로움 이면에 존재하며 그 영향은 가해자에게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